11. 극락세계에 왕생하는 보살들. 미륵보살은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이 세계에서는 불법에서 물러나지 않는 자리에 오른 보살들이 얼마나 저 극락세계에 태어나게 되옵니까? 세존께서 대답하셨다. 이 사바세계에는 67억이나 되는 불퇴전의 보살들이 있는데 그들이 모두 극락세계에 왕생할 것이니라. 이러한 보살들은 일찍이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부처님들을 공양하였으며 그 높은 공덕은 거의 미륵그대와 같으니라. 그리고 아직 수행 공덕이 부족한 여러 보살들과 작은 공덕을 닦는 소승 수행자의 수가 헤아릴 수 없이 많은데 그들도 또한 모두 극락세계에 왕생할 것이니라. 세존께서 미륵보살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교화하고 있는 이 사바세계의 여러 보살들만 극락세계에 왕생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불국토에서도 또한 그와 같으니라. 그 첫째, 원조불의 세계에서는 180억 보살들이 왕생할 것이고, 둘째, 보장불의 세계에서는 90억 보살들이 왕생할 것이며, 셋째, 무량음불의 세계에서는 220억 보살들이 왕생할 것이고, 넷째, 감로미불의 세계에서는 250억 보살들이 왕생할 것이며, 다섯째, 용숭불의 세계에서는 14억 보살들이 왕생할 것이고, 여섯째, 승력불의 세계에서는 14,000 보살들이 왕생할 것이며, 일곱째, 사자불의 세계에서는 100억 보살들이 왕생할 것이고, 여덟째, 이구광불의 세계에서는 80억 보살들이 왕생할 것이며, 아홉째, 덕수불의 세계에서는 60억 보살들이 왕생할 것이고, 열째, 묘덕삼불의 세계에서는 60억 보살들이 왕생할 것이며, 열한째, 인왕불의 세계에서는 10억 보살들이 왕생할 것이며, 열두째, 무상아불의 세계에서는 한량없이 많은 보살들이 왕생할 것이니라. 그들은 모두 불도에서 물러나지 않는 불퇴전의 자리를 얻고 지혜가 뛰어났으며 일찍이 한량없는 모든 부처님을 공양하고 겨우 7일 동안에 능히 다른 보살이 백천겁 동안 닦아서 얻을 견고한 법력을 갖추어 지니고 있느니라.
열셋째, 무애불의 세계에서는 790억의 대승보살들과 작은 공덕의 여러 보살들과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출가 수행자들이 모두 다 극락세계에 왕생할 것이니라. 미륵이여, 지금 말한 14개의 불국토에 있는 보살들만 극락세계에 왕생하는 것이 아니라 시방세계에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불국토에서도 극락세계에 왕생하는 이들은 이와 같이 수없이 많으니라. 그러므로 내가 시방세계의 모든 부처님의 명호와 그 불국토에서 극락세계에 왕생하는 보살들과 출가 수행자들의 수를 헤아린다면 밤낮으로 일겁 동안을 말하여도 다 할 수 없나니 나는 지금 그대를 위하여 간략히 말한 것이니라.